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은 컴퓨터 조립이 들어왔는데 요거는 화이트 컨셉의 컴퓨터입니다. 화이트 컨셉의 컴퓨터인데 요즘에 뭐 제가 이거 화이트 컨셉 뭐 이런 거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요즘에 이제 시장 동향하고 이런 것 좀 말씀을, 저희가 생각하는 시장 동향이나 이런 거 좀 말씀드리고자, 요즘에는 이제 환율이 많이 올라서 실질적으로 이제 PC 가격이 대체적으로 좀 많이 비싸졌죠. CPU가 특히 인텔 CPU 12400F가 원래 20만원 초반 하던 게 거의 지금 뭐 30만원에, 거의 한 8만원? 8, 9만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정품으로 따지면 거의 30만원이니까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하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그래픽카드나 아니면 여타의, 물론 이제 파워도 가격이 조금 더 오르고 메인보드도 가격이 올랐지만 그래픽카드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래도 이제 예전보다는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뭐 어쩔 수 없죠. 환율이 그러니까 가격은 전체적으로 좀 비싸진 느낌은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제가 찾아봤어요. 막 찾아봤는데 어떻게 하면 좀 CPU를 싸게 좀 어떻게 구할 수 있나 막 연구를 해봤는데 보니까, 지금 현재 저는 원래 잘 CPU 같은 경우에는 벌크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거든요. 벌크를 그렇게 권장드리진 않는데 어차피 벌크도 같은 CPU를 들여오고 유통만 다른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물론 AS 기간의 차이가 있었어요. 과거형이죠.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컴퓨존에서 구매하는 CPU, 그러니까 벌크 제품들은 뭐 정확하진 않은데 제가 알아본 거로 보면은 AS가 3년이 됩니다. AS가 3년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예전에 그 12400F가 나왔던 그 초창기 가격에 근접하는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시고 AS도 이제 3년 똑같이 정품하고 똑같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구성을 하실 때 다른 거는 뭐 어쩔 수는 없다고 치더라도 지금 12400F를 뭐 정품이 아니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뭐 AS는 뭐 나중에 고장이 나면, 물론 이제 인텔 제품들은 뭐 글쎄요, 고장이 잘 나진 않지만 뭐 만약에 난다고 하면 컴퓨존에 보내서 AS, 당연히 구매 영수증하고 이런 건 어차피 내 회원 정보에 보면 다 구매 영수증하고 이런 거는 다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나중에 제출하면 AS는 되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이것도 뭐 하나의 정보이고, 아마 다른 데에서 구매하시는 상품에 대해서는 벌크 제품은 컴퓨터는 이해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아보진 않았는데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뭐 AS는 1년만 적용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만약에 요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계시면 뭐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이렇게 제가 라파엘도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새 거기 때문에 제가 뜯어볼 수는 없습니다. 7600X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늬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CPU 가격도 비싸고 메인보드가 아직 안 나와서, 그리고 이것도 이제 7900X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비싼 CPU예요. 거의 한 100만원에 육박하는 그러한 비싼 CPU입니다. 이 메인보드도 MSI Pro X670P 와이파이. 예, 요거 잠깐, 요거는 이제 뜯을 수 있으니까, 예, 요거는 이제 잠깐 뜯어서 40만원짜리에요. 이거 40만원짜리 보드가. 싼마이 같이 보일 수 있는데, 사실상 이 프로보드가 굉장히 그렇게 비싼 보드는 아닌데, 굉장히 비싼 보드는 아닌데, 40만원 하니까, 와, 엄청 비싸네요. 그죠? 거의 40만원이면, 그죠? 이거 막시머스 히어로, 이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려고 갖다 놓은 건데, 아직 시간이 없어서 제가 업그레이드는 못하고 있는데, 요것도 실제로 제가 이제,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려고 사놨어요. 제 거 컴퓨터 5950X랑, 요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을 건데, 제가 컴퓨터 업그레이드 예정 중에 있습니다. 5950X랑 요거는 제가 쓸 거예요. 근데 <laughs> 좀 말이 옆으로 샜네요. 그래서 X670도 입고를 하나 했어요. 혹시라도 이제 급하게 찾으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 비닐, 이게 비닐 패킹 돼 있구나. 이거는 뜯으면 좀 그렇겠다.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메인보드가 무겁습니다. 메인보드가 무겁고, 뭐 이런 구성품들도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품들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라파엘이 생각보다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아요. 메인보드도 뭐 비싸고 하니까, 그렇게 많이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고, 좀 있으면 또 13세대가 나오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13세대를 더 많이 사지 않을까. RTX 이제 4000 시리즈도 나오고 하니까 아마 그게 더 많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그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짧게, 지금 컴퓨터가 그렇게 많이 구매를 굉장히 많이 하진 않고 계시거든요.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과도기다 보니까 CPU도 뭐 라파엘도 그렇고, 라파엘도 새로 나왔고, 뭐 이러다 보니까 라페알도 새로 나오고 뭐 메인보드도 새로 나오고 13세대도 이제 앞으로 나올 거라 뭐 이미 오늘자로 10월 6일이거든요. 오늘 10월 6일인데 이미 다 엠바고하고 이런 건 다 풀렸고 유튜브 영상에 보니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뭐 보니까는 잘 나왔더라고요. 가격도 뭐 지금 모르겠어요. 아직은 정확치는 않지만 뭐 비슷하게 지금 현재의 세대들하고 비슷하게 뭐 나온다고는 하니까 가격이 그건 뭐 아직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저도 그냥 들은 것만 그렇게 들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뭐 어떤 걸 하고 싶으신지 네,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